엄마, 또 쓰레기 모으는 거야?
소율아, 이 병들은 쓰레기가 아니야. 다시 쓰일 수 있는 소중한 자원이지.
그땐 엄마의 말을 잘 몰랐다. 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나이가 됐을 때 난 비로소 엄마가 했던 말들을 깨닫게 되었다.
엄마는 소율이가 이 용기처럼 누군가를 밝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.
엄마, 이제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방법이 생겼어. 엄마의 빈 병은 빈 용기 보증금 제도가 되어 세상을 밝히는 중이다.